박서진 대구 콘서트, 박서진이 독특한 의상으로 별아별아를 열창했다. 박서진, 한 특별한 사람이 이 옷을 만들어 주었다. 팬들, 삼십 분간 눈물 흘렸다. 박서진을 위한 깜짝 선물은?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서진은 오는 유월 십칠일과 십팔일 대구 엑스코 오 층 컨벤션홀에서 오천여 명의 팬들과 함께 세 번째 단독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박서진 콘서트 티켓 전쟁에서 승리한 행운의 팬들입니다. 티켓 오픈 당시 이만 명 이상의 관객이 몰리며 오천 장의 티켓이 일 분 만에 매진됐습니다. 이는 박서진의 엄청난 인기를 방증합니다. 저희가 방금 받은 소식에 따르면 박서진의 콘서트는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박서진 콘서트 관련 정보가 네티즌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콘서트 무대의 한 디테일이 팬들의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오프닝 공연 후 박서진은 의상을 갈아입었다. 이어 박서진은 팬들이 본 적 없는 독특한 파란색 한복을 입고 등장했다. 무대 위에서 박서진은 엄마가 만들어준 옷이라고 팬들에게 자랑했습니다. 이어 박서진은 별아별아와 춘몽 두 곡을 불렀습니다. 이 두 곡은 부드럽고 깊은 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악이 시작되기 직전 박서진은 이 무대는 어머니께 바친다고 말했습니다. 모두가 박서진을 응원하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박서진이 무대를 펼치는 동안 관객들은 모두 따라 부르며 환호했습니다. 박서진이 무대를 마친 뒤 매니저가 깜짝 선물을 줬습니다. 매니저는 박서진의 어머니를 무대 위로 모셔왔습니다. 하지만 박서진 어머니의 건강이 좋지 않아 휠체어 신세를 지게 됐습니다. 박서진은 눈물을 흘리며 엄마를 안았습니다. 모든 팬들은 박서진과 함께 박수를 치며 울었습니다. 박서진의 어머니는 아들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박서진의 효도는 콘서트에 참석한 팬들을 눈물짓게 만들었습니다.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